비트코인 가격이 어디까지 갈까요? 저 궁금하네요. 지금. 아, 지금 너무 어려워. 비트코인. 비트코인 지금 떨어지니까 전반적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쭉 이 선을 따라서 갔어야 되는데 못 가고 떨어졌죠. 근데 이런 조정은 한 번씩 건강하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제가 뭐 차트를 많이 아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딱 그리면 지금 분위기는 하방인데 <laughs> 밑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서 다행히 뭉친다. 여기서 엄청 떨어졌잖아요. 와, 진짜 오천만 원 가는 줄 알았어요. 오천만 원 갔다가 쫙 올라가려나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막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그래도 다시 반등하고 있네요. 반등하고 있고 여기서 새로운 추세선을 만들어 줬으니 어떻게 되려나, 방향성이 이렇게 가려나, 이렇게 횡보하다가 약간 우하향, 우하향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쯤에서 최소한 제가 볼 때는 이 선을 지켜주지 않을까요? 이 선, 이 노란 선, 이 노란 선은 지켜줘야 그래도 좀 비트코인 희망이 있을 텐데, 이렇게 쭉쭉쭉쭉 잘 안 보이네 색깔이. 이거를 이 색으로 바꿔줘. 이 정도 이렇게 해야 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은 이제 비트 또 불장이 오고 알트들, 메이저들, 특히 메이저들이 오르려면 비트가 올라줘야 되는데 자꾸 비트가 우상향하니까, 아, 우하향하니까 좀 아쉽긴 해요. 제가 지금 비트코인 가지고 있잖아요. 아, 비트코인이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을 위주로 가지고 있는데, 메이저, 메이저들 그 다행인 게 메이저 들고 있으니까 이번에 김치 코인들 많이 떨어졌죠. 그 저가형 코인들 올랐던 것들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지금 보니까 오, 엄청 떨어졌던데? 이거, 어, 이거 봐봐요. 막 십몇 프로씩, 막 십칠 퍼센트, 밀크, 뭐 어쨌든 많이 올랐던 것들이에요. 다 많이 오르니까 조정이 오는 건 당연한 건데, 오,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이거 들고 있었다고 생각하면 끔찍해요. <laughs> 근데 다행히 가지고 있진 않아서 저 메이저로 다 옮겨놨잖아요. 메이저로 다 옮겨놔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 리플이 얼마까지 갈련지 궁금하긴 하다. 리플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는데, 리플, 리플이 좀 올라서 좀 멀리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들? 저는 리플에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저 리플 하, 너무 안타까운 게 이 이백 원 이쯤에 여기 딱 상승하기 직전에 엄청 사, 여기서 제 몰빵했었거든요. 리플에다가. 이 상승할 때 못 팔고 하락일 때 파-, 하락일 때 팔았다는 여기에서 삼백구십 원? 미친. <laughs> 아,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 리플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었어. 아, 여기구나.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요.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아닌데? 아, 여기지. 맞네. 이렇게 해서 팔백 원까지 갔다가 여기서 못 팔고 여기 하방인 삼백구십 원에 팔았어. <laughs> 아, 진짜 멍청했죠. 그리고 좀 기다리면 되는데, 아, 근데 기다리기도 좀 그랬던 게 그 당시에 뭐 다른 코인들 사가지고 또 수익 낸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에이, 뭐 어쨌든 애증의 리플 지금이라도 여기 샀으니까 응? 좀 올라주면 어떨까. 이렇게 쫙 여기 산 게 쭉 쭉 쭉 천 원에서 좀 떨어졌다가 이렇게 가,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에이, 어쨌든 여기 고점이 오면 천 원쯤, 천 원에서 천이백 원 사이가 올 것 같은데, 뭐, 뭐 그때 정리를 싹 하고 다시 내려가면 사도록 해야겠죠. 아, 리플 이번엔 제발 돈 좀 벌게 해줘라, 리플아.